쿠로야 선수, 현란한 드리블로 계속해서 상대 선수를 비켜갑니다.
야!
골인! 쿠로야 선수 훌륭한 슛이네요. 내 이름은 미나세 앨리스. 에스미니대에 다니며 여배우로 활동 중이다. 오늘은 중학교 유스 축구대회 인터넷 중계 일을 맡게 됐다.
계속해서 가보자고! 그래!
매니버 FC의 에이스 스트라이커 쿠로야 선수 멈추지 않군요.
봐라 너희들, 우리 아들은 이렇게 대단하다.
여긴 비매니 중학교 축구부. 고문인 미츠아키 감독님은 항상 자랑스럽게 자신의 아들 영상을 보여주신다.
역시 감독님 아드님이세요. 정말 감동적이에요.
그치?
아, 빨리 연습하고 싶은데 이런 식으로 감독님 기분을 맞춰야 하다니.
그때 나는 그 자리에서 벗어나 묵묵히 연습하고 있었다. 야! 오라? 나는 성대하게 헛스윙을 하거나 튕겨진 볼이 얼굴을 맞는 등 누가 봐도 못한다고 생각할 법한 플레이를 보여줬다.
아츠토, 일부러 그러는 거니? 정말 우리 부원들은 형편없구나.
내 이름은 카와무라 아츠토, 3학년이다. 묵묵히 연습을 하고 있지만 축구를 잘하는 건 아니다.
역시 아카쿠라 씨 발놀림이 차원이 다르네.
오늘도 열심히 공부 중이군. 아들, 잠깐 이것 좀 봐라.
그렇게 아빠는 어떤 중학생의 플레이 영상을 보여줬다.
이거 우리 부원인데 너무 한심해서 안재훈 선수의 표본으로 보여주고자 편집해둔 영상이란다.
영상 속엔 딱 봐도 축구를 못하는 중학생의 모습이 찍혀 있었다. 그런데 이건 틀림없어. 그 사람이야.
에? <laughs> 대박이지?
아니 아니 아빠, 이 사람이 얼마나 대단한지 모르는 거야?
에? 뭔 소리를 하는 거니?
그 후 아빠는 내 말을 믿기 힘든 듯 뭐라고 했으나 난 상대하지 않았다.
나는 아들이 한 얘기가 신경 쓰였다. 아들이 그렇게 말할 정도면 실은 아츠토는 대단한 녀석인가? 그렇다면 오늘은 능력 측정 테스트를 진행할 거다.
네?
예?
감독님의 갑작스러운 제안. 테스트는 드리블, 슛 등 여러 가지 항목으로 점수를 붙이는 것이었으나.
아츠토, 너는 스페셜 메뉴야.
네?
공 두 개로 드리블해.
네, 네. 어려워. 아, 공이. 왜인지 모르겠지만 나만 특별 메뉴를 받게 됐다.
야, 뭐하냐? 다음엔 특별한 골대에 공을 넣어야 해. 잘해봐라.
뭐야 저 골대는? 저거 어디서 파는 거야?
짠! 어,
하나도 못 넣잖아. 이래선 측정이 어렵겠는걸? 역시 아들이 착각한 거겠지? 그래! 너희들은 진짜 잘하는 선수들의 플레이를 보여주마. 다음 주 매니버 FC와 연습 시합을 신청해뒀어.
네?
일주일 뒤 감독님의 말씀대로 정말 에이스팀인 매니버 FC와의 시합이 시작되었다.
아이고 감독님, 오늘 시합에 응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리고 항상 저희 아들이 신세지고 있습니다.
오, 쿠로야의 아버님이셨군요. 그의 화려한 플레이에 인기가 많답니다. 오늘도 확인해 보시죠.
쿠로야 씨, 여기 봐주세요.
예.
뭔가 시선이 느껴지는데 기분 탓인가? 그렇게 연습 시합이 시작되고
핫! 골인!
역시 쿠로야는 훌륭한 활약을 보여주었다.
우와, 쿠로야 씨 멋있어요. 파이팅!
아, 역시 엄청난 시선이 느껴지는데 왜지?
잘한다 우리 아들!
감독님 대체 누구 편이야?
내 말이. 좀 더 우리 아들이 돋보였으면 좋겠는데. 좋아, 이 녀석과 교대시켜볼까? 선수 교체! 아츠토!
어? 저요? 그렇게 나는 팀의 발목을 잡게 되고 말았다. 이어서 패스! 아!
아츠토 막아!
어.
야!
그런 내 플레이에
너 제대로 안 해?
어?
네 진짜 실력은 그게 아니잖아. 빨리 본 모습을 보이라고.
이 사람은 내가 누군지 아는 건가? 나는 초등학생 때 주니어 유스로 활약했었다. 그러나
저 녀석 너무 나대잖아. 맞아, 혼자 폼 잡고. 이제 쟤랑 축구하지 말자.
너무나도 실력차가 커서 주변에 고립되었다.
에? 축구를 그만두겠다고?
네.
그 후 난 무명 중학교에서 계속 실력을 숨겨왔다.
초등학생 때 네 플레이를 보고 계속 널 존경해왔어. 그러니까 아빠가 네 영상 연습을 보여줬을 때 가짜라는 걸 바로 알 수 있었어. 난 진짜 네 플레이를 보고 싶어.
그렇게 말해도...
아츠토 패스!
어.
골 근처에 우리 팀 혼자 있어!
패스!
어.
실수하는 버릇으로 인해 볼을 잘못 던지고 말았다. 미안해.
괜찮아, 걱정 마. 너무 긴장한 거 아니야? 힘 빼고 즐기자고.
고마워. 혹시 지금 팀이라면 진짜 내 모습을 받아줄 수 있을까? 그렇게 생각하며 난 진심을 다하기로 했다.
아츠토 패스!
어! 나는 볼을 받고 계속해서 매니버 FC 멤버들을 지나쳐갔다. 이후 강렬한 골을 넣었다.
우와!
오, 방금 그거 뭐야?
완전 멋진데? 쿠로야도 좋지만 저 선수도 대단한데?
엄청난 움직임이야. 드디어 본색을 드러냈군. 아치토 나이스 샷! 너 대박이다.
이대로 계속 해보자고.
그래.
이 팀에서는 진심을 다할 수 있겠어. 그 후 그대로 우리들은 뒤를 바짝 쫓았고 시합은 무승부가 되었다.
뭐, 말도 안 돼.
양팀 모두 훌륭했어. 이번 U18 아카쿠라베 출전팀 후보로 넣어야지.
그 연습 시합 이후 며칠 뒤 전화 한 통이 걸려왔다.
예? 아치토를 매니버 FC에 스카우트하고 싶다고요?
네, 그 선수는 성장할 수 있습니다.
왜 그런 녀석을... 그래, 녀석 쿠로야의 활약을 보고 방해하려고 작정했구나. 그 이야기는 거절하겠습니다.
네?
안타까운 소식이다. 우리 선수 중 쿠로야의 활동을 방해하는 녀석이 있어.
에? 그게 뭔 소리예요? 쿠로야는 이번에 시합한 매니버 FC 선수잖아요.
녀석은 매니버 FC 감독에게 사주한 게 틀림없어. 그치, 아치토?
네?
네?
제가요?
그러니 넌 오늘부로 우리 동아리에서 나가줘야겠어.
그럴 수가. 전 그런 짓 안 했어요. 그럴 생각도 없고요. 전 그저 축구가 좋아서.
시끄러! 너 때문에 팀워크가 흐트러진다고!
하, 역시 난 진심으로 축구를 하면 안 되는 거구나.
아치토가 왜 나가야 되는데요? 말도 안 돼요.
맞아요. 저번에 연습 시합도 실력으로.
팀원들은 계속해서 감독의 말에 반박했다. 그러자
뭐야 너는 팀워크라는 것도 모르냐? 그러면 반박하는 녀석들도 모두 나가!
네?
네?
아, 실화냐. 이제 축구도 못하는 거냐고.
계속 노력해서 연습해왔는데.
미안해. 나 때문에.
뭐가 미안해. 넌 잘못한 거 없어. 그래, 아무리 생각해도 감독님이 이상한 건데.
그치만 축구 하고 싶잖아.
그건 그렇지만.
그럼 우리들이 팀을 만들어 보는 건 어때?
우리 둘이?
우리들이? 재밌을 것 같은데?
좋아, 한번 해보자.
팀 이름은 뭘로 할까?
글쎄, 콘트럭 FC는 어때?
한 달 뒤 U18 아카쿠라베가 개최되었다.
모두 잘 오셨습니다. 아카구라베는 젊고 재능 있는 선수의 발굴, 축구 부흥을 목적으로 개최하는 대회입니다.
오늘은 저 미나세 앨리스가 특별 중계를 맡게 되었습니다.
내 친구 코지로가 감독하는 코지로 해커즈도 대회에 출전했다.
모두 힘내자! 감독님, 운명의 사람과 만난다면서 순 남자뿐이잖아요.
이상하다. 여자팀도 참가한다고 들었던 것 같은데.
여자팀은 내일이야. 오늘은 없어.
곁에 있던 진구지의 말에
그러니까 감독님이 지금까지 운명의 사람을 만나지 못한 거예요. 우리들을 감독님의 길동무로 삼지 말아달라고요.
그런 의도는. 감독으로서의 역량을 보여주며 결승에서는 매니보 FC와의 시합에서 마지막에 쿠루야를 돋보이게 해야겠다는 완벽한 계획을 세우면서 첫 대전팀의 정보를 훑어봤다. 상대는 컨트럭 FC? 뭐야, 처음 듣는 팀인걸? 어차피 연질로 참가한 금수저 얼라들이겠지. 여유롭게 이기겠는걸?
감독님, 오랜만이에요. 컨트럭 FC 대표 아츠토입니다.
뭐?
감독님은 순간 놀란 듯했지만
처음 보는 팀이길래 뭔가 했더니 설마 너희들이었을 줄이야. 대충 만든 팀으로 어떻게 이기겠네?
승부는 모르는 거죠.
언제까지 그렇게 말할 수 있을까?
비매니 중학교 대 컨트럭 FC의 시합이 시작되었습니다.
초반엔 스태미너를 많이 소모하지 않도록 신중하게 움직이도록 해.
에?
컨트럭 FC에는 감독이 없는 듯 아츠토 선수가 감독 겸 선수로서 팀원들에게 지시를 내리고 있었다.
선수가 감독 역할도 하다니 완전 엉망이구만.
전반 비매니 중학교가 적극적으로 움직이며 게임의 주도권을 잡고 있군요. 볼을 돌리며 컨트럭 FC를 누르고 있습니다.
<laughs> 역시 오합지졸이로군. 공격도 제대로 못하다니.
자, 비매니 중학교 팀의 골 찬스!
어?
그때 컨트럭 FC 공을 빼앗으려고 공격합니다.
받아간다.
지금이야!
아츠토 선수의 외침에 컨트럭 FC 선수들이 앞쪽에서 달리기 시작했습니다. 그대로 컨트럭 FC 날카로운 패스로 앞에 있는 하야토에게 볼을 넘기고
우리들의 힘을 보여주자!
나한테 맡겨!
골! 컨트럭 FC 훌륭한 카운터였습니다.
컨트럭 FC는 비매니 중학교가 수비 진영으로 바꿀 때 속도가 느린 결점을 숙지하고 있군.
이렇게 컨트럭 FC에게 점수를 내어주게 되고
저 시합에서 졌다고? 말도 안 돼!
비매니 중학교를 이긴 컨트럭 FC는 계속해서 여러 시합을 이겼고 최종 우승자는 1위 컨트럭 FC, 2위 매니버 FC, 3위 코지로 해커즈.
훌륭한 시합이었어. 컨트럭 FC 우승 축하한다.
감사합니다.
아싸! 해냈어.
우리들의 축구사랑 잘 봤냐?
컨트럭 FC의 팀원들은 기뻐했다.
진 건 분하지만 좋은 시합이었어. 다음엔 지지 않아.
우승 축하해!
매니버 FC는 승리를 축하해줬다. 그리고 코지로 해커즈는
<laughs> 우승하지 못하다니. 운명의 사람을 향한 어필을. <laughs>
우린 아직이구나. 좀 더 열심히 해야지. 노력하지 않으면 감독님처럼 되어버릴 거야.
그건 안 돼. 너희들 지금까지 날 그런 눈으로 보고 있었던 거야?
한편 비미니 중학교는
그런 오합지졸 녀석들에게 지다니. 너희들 제대로 못해?
애초에 감독님이 아츠토를 쫓아내서 이렇게 된 거 아니에요.
잘하던 부원들이 모두 컨트럭 FC 쪽으로 가버려서 그런 거잖아요. 뭐? 너네 감독한테 말버릇이 그게 뭐야?
에이, 더 이상 못 참아요. 저 나갈래요.
맞아요. 이제 감독님 밑에서 축구하기 싫어요.
자두야! 야, 잠깐만 기다려.
이렇게 비미니 중학교 축구부는 사라지고 말았다.
어쩌다 이런 일이.
며칠 뒤 비미니 중학교의 새로운 축구부가 만들어졌다.
이제 다시 친구들이랑 축구할 수 있겠네.
그러게.
거기에는 아츠토들을 포함해 나간 부원들이 있었다.
새로운 축구부라고? 축구 동아리의 고문 겸 감독은 나니까 멋대로 나대면 안 되지.
멋대로고 자시고 여긴 새로운 축구부고 감독은 이제 다른 선생님께서 담당하실 거예요.
뭐?
이 일은 축구부가 아닌 다른 학생들에게도 알려져.
전 축구부의 미치아키 감독님이잖아.
아, 축구 동아리를 박살내버린 고문 겸 감독 말이야?
사실상 감독으로서 끝 아니야? 추하다.
이렇게 비미니 중학교의 축구부는 새로운 체제 속에서 새롭게 활약을 이어나가게 되었다. 너희들의 동아리 활동했을 때 에피소드를 들려줄래? 구독 버튼 잘 부탁해.
매니매니피플에 놀러와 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해주셨나요? 영상이 재미있으셨다면 좋아요랑 구독 꾹 눌러주고 가시는 거 잊지 말고요. 또 놀러오세요. <laughs>